남자 100m 평영 준결선으로 이어집니다. 준결선 첫 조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마르틴 랭기 선수가 이 종목의 주니어 기록을 갖고 있고요. 또 아담 피티 선수가 세계 기록을 갖고 있는 남자 100m 평영이 되겠습니다.
네, 세계 기록은 아담 피티 선수의 56초 88이고요. 대회 기록이자 주니어 세계 기록은 59초 01입니다.
8레인의 핀 캠프 선수가 소개가 됐고요. 이어서 이제 1레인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키안 키락 선수입니다. 그리고 7레인 스페인의 호르헤 피멘텔,
1분 03초 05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2레인은 홍콩입니다. 아담 막,
네, 1분 02초 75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6레인은 호주입니다. 기디언 번스, 3레인은 이탈리아 크리스티안 만타가차,
1분 02초 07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5레인 일본입니다. 야마토 오카도메,
1분 01초 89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4레인은 푸에르토리코 자비에 루이스 선수입니다. 출발했습니다. 남자 100m 평영 준결선 1조입니다.
네, 이제 평영 종목은 잠영 부분에서 15m가 넘어가도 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예. 평영으로 접영으로 출발해서 접배 평자의 순으로 이어지겠고요. 이제 첫 번째 영법인 평영 100m죠. 이제 앞서 만나보셨던 개인 혼영에 이어서 이제 평영 100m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박찬욱 선수가 예선전에서 17위를 하며 아쉽게 준결선에 진출을 하지 못했던 종목입니다.
예, 6레인이 가장 빨랐습니다. 호주의 기디언 번스였고요. 17살. 하지만 오카도메 야마토 선수가 오히려 지금 더 앞서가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지금 후반 부분에 턴을 한 이후에 굉장히 좋은 물속 동작 보여줬습니다.
예, 2위와의 격차가 지금 50cm. 오히려 지금 이제 6레인이 더 치고 올라오는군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1, 2 싸움 굉장히 치열해요.
예, 기디언 번스도 좋습니다. 거의 비슷한데요. 마지막 6레인, 5레인, 4레인. 마지막 터치를 6레인이 가장 먼저 했습니다. 6레인과 5레인, 4레인 순이었습니다. 1분 01초 59였고요. 오카도메 야마토 선수가 1분 01초 74였습니다. 이어서 남자 100m 평영 준결선 두 번째 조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적인 두 명의 선수가 3레인과 4레인에 지금 배정이 돼 있고요.
네, 지금 4레인에 있는 응우엔 선수가 예선전에서 굉장히 좋은 기록을 세우면서 예선전 전체 1위로 올라왔는데요.
그렇죠.
확실히 선수들이 본인의 최고 기록을 경신을 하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8레인은 이스라엘입니다. 갈 사로프. 이어서 1레인 독일의 에밀리안 홀랑크.
7레인은 스페인입니다. 닐 미클라우. 2레인 남아프리카 공화국 토마스 트로터.
네, 1분 02초 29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6레인 덴마크입니다. 요나스 가우르. 3레인은 미국입니다. 조슈아 천.
1분 02초 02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5레인 카자흐스탄 아르센 코자크메도프.
1분 01초 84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4레인은 미국입니다. 왓슨 응우엔.
1분 01초 60의 기록으로 예선전 전체 1위로 올라왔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남자 100m 평영 준결선 두 번째 조입니다. 출발 반응속도에서는 지금 1레인이 가장 빨랐습니다. 독일의 에밀리안 홀랑크.
네, 가장 먼저 15m를 나온 선수는 이제 오레인의 선수입니다.
예, 카자흐스탄의 코자크메도프 선수가 지금 가장 빨랐는데요. 5레인과 지금 4레인이 1, 2위 싸움을 지금 벌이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맞습니다. 오레인 선수 굉장히 큰 긴 팔을 이용해서 앞으로 성큼성큼 나가고 있습니다.
예, 4레인이 가장 빨리 터치를 했습니다. 미국의 왓슨 응우엔.
네, 응우엔 선수 28초 77로 가장 먼저 턴을 했습니다.
하지만 선두가 바뀌었습니다. 5레인이 지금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4레인과 6레인, 4레인의 왓슨 응우엔 선수와 6레인의 요나스 가우르 선수가 선두를 쫓고 있습니다. 5레인 카자흐스탄의 코자크메도프 가장 빠르게 지금 앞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1, 2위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4레인과 5레인, 3레인이 지금 3위고요. 1위 싸움이 지금 치열합니다. 4레인이 조금 더 앞서는 모습. 마지막 터치 4레인 가장 먼저 찍었습니다. 1분 01초대가 이제 3명이었고요. 말씀드렸던 대로 왓슨 응우엔 선수가 가장 빨랐습니다. 조슈아 천이 지금 2위였고요. 그리고 1분 02초대, 03초대까지 이렇게 다양한 분포를 보여줬던 두 번째 조였습니다. 1분 01초대를 기록했던 선수가 5명이 있고요. 1분 02초 25를 기록했던 마타가차 선수가 지금 이렇게 되면 8위로서 결선에 올라가게 됐습니다.